그림책은 글도 이야기하고 그림도 이야기를 해서 제3의 언어를 만들어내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림책을 읽을 때는 함께 읽는 그림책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너는 그림을 봐라, 엄마가 책을 읽어줄게 라고 얘기하고 아이가 충분히 그림을 충분히 감상하고 엄마의 이야기를 귀로 들으면서 정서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오디오를 즐길 수 있도록 하라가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되도록이면 그림책을 읽을 때 아이에게 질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유아교육에서도 그렇고 아이의 정서적인 반응이 깊이 있게 이야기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 질문이 많으면 그 감상을 깰 수 있기 때문에 질문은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가 그 감상하는 그림책을 읽으면서 어떻게 인지적인 영역을 키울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독서 교육에서 Think Aloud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주인공이 운동화끈을 꼭 묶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이 주인공은 정말 꼼꼼하게 그 생활을 관리하는 것 같아 라는 그런 짧은 멘트를 통해서 아이가 그 인물의 성격이라든가 그런 어떤 사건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어른이 정보 처리하는 부분들을 살짝 얘기해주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아, 네. 물론 우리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다양한 책들을 많이 구비해 놓고 그 많은 책들을 다 읽어주시려는 어머님들의 그 정성스러운 마음을 압니다. 그런데 같은 책을 반복해서 읽는 재독은 아이의 그 독서 흥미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이 눈에 색채가 매력적이라거나 주인공의 다양한 표정이라든가 아니면 배경에서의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자꾸 보고 싶을 때 그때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게 오롯이 즐기는 과정을 통해서 독서 흥미를 높이고 독서력을 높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으므로 재독을 하는 것은 그냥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가 독서력을 발달하게 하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원인을 좀 파악하셔서 같은 장점을 지닌 책을 골라주시고 그 골라준 책을 서로 비교하면서 같이 읽어보는 과정도 독서 흥미를 높이고 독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모범 답안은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한 명의 경우 충분히 부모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정서적인 충족을 느낄 수만 있다면 끊임없이 질문을 받아주고 상호작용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둘이나 셋이 되었을 경우 발달 수준을 고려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집중력과 흥미의 차이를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다른 성향을 지녔거나 한다면 굳이 꼭 같이 읽어주는 것보다는 각자 읽어주거나 반응이 괜찮을 때는 같이 읽어주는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그림책을 고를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아기는 본격 학습을 하기 전에 언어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을 골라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휘 수준이 아이들 수준보다 높으면 흥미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 수준이 잘 맞게 의성어와 의태어가 적절히 섞인 그런 그림책들부터 시작해서 운율을 느낄 수 있는 책을 고른다면 재미있고 즐거운 책 읽기 세계로 빠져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림책이라는 매개물을 통해서 나의 생각과 느낌, 관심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독려한다면 아이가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인공도 이렇게 화가 난 걸 보니까 너도 이렇게 화가 날 때가 있었니? 라고 하는 그런 질문 하나를 통해서 아이가 자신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 아이에 대해서 파악할 수도 있고 아이 역시 표현을 촉진받아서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좀 더 자유롭고 활발하게 자기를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를 독려하는 대화를 통해서 즐겁고 유쾌하고 행복한 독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